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분석드릴 대학은요, 이번에 학과명도 변경되면서 입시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는 대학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이 민중쌤TV를 보면서 요 대학 꼭 좀 분석 부탁드릴게요 했었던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인천대학교 스포츠과학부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사실 이제 전에 학과명이 이제 체육학부였어요. 학과명 변경으로 인해서 어떻게 또 입시가 전개될 것인가 또 궁금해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요. 먼저 작년에 이제 학과명 변경 전이죠. 이제 체육학부일 때 입시가 어땠는지 지난해 영역별 평균 등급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PT 화면 보시죠. 자, 2023 인천대 스포츠과학, 사실 뭐 체육학이죠. 지금 현재는 지원자 표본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 4.81, 수학 6.44, 영어 4.57에 탐구 3.19에 3.95. 수학은 어차피 안 들어가니까 이제 또 의미가 없죠. 특이한 게 뭐가 있어요? 역시 탐구 45%의 위험인가요? 평균 33입니다. 평균 33. 물론 3에서 4가 많겠지만 이게 33 찍혀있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국어는 4에서 5등급, 또 5등급이 많은 것 같지만 어쨌든 4등급 대 친구들도 많이 쓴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영어 또 4에서 5등급 많이 쓰고 있다. 자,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에는 4에서 5, 영어도 4에서 5, 탐구한 3, 3, 3, 4 정도에서 지원을 많이 했구나, 이렇게 파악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뭐 가볍게 이제 작년에 어떠한 학생들이 썼는지 영역별 평균 등급 잠깐 살펴보고 왔는데요. 아마 인천대학교 하면은 이제 실기가 또 많이 반영이 되니까 이 실기에 대한 변별력과 도대체 몇 등급에 들어갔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합격자 표본 제가 두 개 준비했는데요. 가장 인천대스러운 표본과 내가 실기를 정말 잘한다면 몇 등급에서도 붙었을까요? 이런 답변이 될 수 있는 그런 표본까지 해서 두 개 준비했으니까요. 계속해서 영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PPT 화면 보시죠. 2023 인천대 체육학부죠. 합격자 표본 공개 이제 첫 번째부터 이제 드릴 텐데요. 아마 가장 인천대 체육다운, 인천대 스과다운 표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국어 5에 영어 4에 탐구 3, 3이에요. 자, 등급만 보더라도 아까 소개한 이제 평균적인 상황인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 마이너스 4감 정도 했습니다. 상담하면서 이제 몇 감 정도 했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자, 요 점 이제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민수쌤, 제가 실기 진짜 잘하는데 한 마이너스 한 2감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딱 그거에 대한 제가 답변 딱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국어 6에 붙었어요. 자, 영어 5에 탐구 2, 2예요. 자, 이 아이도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막 끄트머리를 붙은 게 아니라 되게 여유 있게 붙었어요. 극상위권, 수석권의 학생은 아니지만 적정 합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게 좋겠죠. 만약에 실기를 더 잘할 수 있다, 뭐 만점이다 이런다면은 좀 더 낮은 성적에서도 국어 한 7등급 정도 내에서도 합격할 수 있겠다라는 것도 한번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작년에 어떠한 학생들이 합격했는지까지 보고 왔는데요. 인천대 체육, 조금 감 잡았는데요. 도대체 그럼 어땠을까요, 작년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4가지 준비해봤습니다. PPT 화면 보시면서 자세하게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PPT 화면 보시죠. 자, 2023 인천대 스과 입시 총평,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건요, 실기에 대한 얘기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실기 변별력이 높았습니다. 그냥 높은 게 아니라요, 무지막지했습니다. 사실요. 사실 급간당 12감 정도 해요. 자, 운건 같은 경우는 급간당 5점 정도인데 이 12점이면요, 웬만해서의 수능 성적은 다 뒤집을 수 있다. 그러니까 즉 반대로 얘기하면요, 실기 못하면 여기 쓰면 안 돼. 그냥 불합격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실기 변이 높은데 이제 매던, 제멀, 이심이 보는데 그 중에 어떤 종목이 제일 중요해요? 어떤 거 제일 잘해야 돼요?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디신볼 던지기의 변별력이 가장 높았습니다. 자, 이거 반대로 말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매던을 잘하면 정말 유리한 거고, 기본적으로 제멀과 이심이는 잘하는 거를 깔고 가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장기간의 상으로 봤을 때는 매던 훈련에 좀 더 집중해서 가는 게 좋겠고요. 세 번째는요, 수능도 근데 중요합니다. 이게 40% 들어가고 이제 100분위를 좀 반영하다 보니까 의외로 성적대가 좀 괜찮다면 유리한데, 제가 이 점에 대해서는 의견이 갈릴 수도 있겠어요. 왜냐면 수능이 높으면 인천대 운동건강학부를 지원하는 게 또 유리할 수 있거든요. 어쨌든 이제 잘하는 친구들과 못하는 친구들의 점수 어떤 편차가 수능 평균과 상위권 20% 정도의 성적이 거의 한 30점 정도가 차이 나는데, 이게 극간 3급까지면 뒤집히잖아요. 그래도 성적이 좀 좋다면, 아, 나는 운건 싫어, 무슨 운동 건강이야, 나는 무조건 체육 쪽이야, 스포츠 과학 쪽이야 하면 수능 성적 높은 것도 유리할 수 있다. 자, 참고하시면 되게 좋겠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도대체 민준쌤 작년에 몇 감 정도에 붙었어요? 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거든요. 예비 포함해서 합격생의 실기 감수는요, 평균적으로 5감 정도 했습니다. 되게 중요한 정보가 이제 마지막에 나왔죠. 근데 작년 자료 중에 그래도 실기를 제일 못해서 들어간 학생 중에 표본은요, 저는 마이너스 10감까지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10감까지 있었으니까 참고하시고, 아, 내가 정말 13감, 15감 한다 이러면 이제 체육학부 스포츠 과학 쪽은 지원하지 않는 거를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소개를 드렸어요.
자, 이제 입시 총평까지 보고 왔는데요. 야, 인천대 체육, 정말 이렇게 쉽지 않은 대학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텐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2024년도 학과명 변경되면서 제가 명확하게 아주 정확하게 분석을 해왔거든요. 자, 먼저 올해 2024학년도 학과명 변경되면서 전형 방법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고요. 연결해서 입시 준비 방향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쓸 수 있는지 제가 추천 등급까지 소개해드리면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PT 화면 보시죠. 2024 인천대 스포츠과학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학과명이 변경이 됐어요. 자, 몇 명 뽑냐면요. 자, 27명 지난해와 동일합니다. 모집 정원의 변화가 없다라는 건 참 저한테는 항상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분석했었던 학과들이 슬프게도 자꾸 인원이 줄어드는 거야. 너무 속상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변경 없었고요. 자, 그럼 전형 방법은요. 자, 수능 40에 실기 60입니다. 실기 역대급 되게 중요하죠. 자, 이제 실기 극간도 12극간이니까 상당히 또 이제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 수능 반영 방식은 어떻게 되겠는가? 국어 45%에 영어 10에 탐구 45%입니다. 네, 작년과 동일하고요. 무려 두 과목 다 반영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여러분들 국어 어차피 이제 나오기 어려우니까 탐구 45%, 탐구 열심히 또 잘 준비를 하셔야 되겠고요. 자, 실기 종목은요. 매던, 제멀, 22 왕복. 자, 이렇게 봅니다. 자, 옆에 운건은요, 22 왕복을 안 보고요. 지그재그런을 평가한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이제 변경사항 뭐가 있겠냐 계속 강조를 드렸었는데, 뭐 학과명 바뀌었습니다. 근데 제가 글쎄 뭐 이렇게 했는데 학과명을 왜 바꾼지는 솔직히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입학관리처나 그쪽 학과의 어떤 사정이 있겠는데, 제가 조심스럽게 생각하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요즘 그래도 이제 뭐 체육학과, 사회체육학과 약간 이게 좀 트렌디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간지나는 스포츠 과학 쪽으로, 요즘 대부분 다 스포츠 과학, 스포츠 운건, 뭐 스포츠 운동과학, 스포츠 건강과학 이런 식으로 이름을 계속 바꾸고 있어요. 스포츠 사이언스 쪽으로 바꾸고 있는데, 그래서 바꾼 것도 있겠나라는 거 있지만 인하대학교 스포츠 과학 쪽을 약간 견제하는 건 아닌가. <laughs> 네, 뭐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사견입니다. 그래서 인하대 스과를 한번 잡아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뭐 학과명도 바꿨다라고 체크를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학과명 변화가 있었다고 해서 특별하게 다른 건 바뀐 건 없으니까 지난해 기조에 맞춰서 보시면 되겠고요. 아직 2024 배점표가 확실히 배점은 안 나왔지만 작년과 동일하다는 상황이 있다면 바뀐 거 없어서 지난해 입결 잘 확인해 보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천대학교 스포츠과학 전형 방법 확인하고 왔는데요. 아, 민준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합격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또 기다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입시 전략 4가지 또 준비해봤습니다. 원래는 한 3가지 해볼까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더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4가지 준비해 왔는데요. 계속해서 화면 보시고 바로 연결해서 추천 등급과 마지막 한 줄평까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핍타면 보시죠. 자, 2024 인천대 스포츠과학 입시 준비 방향. 자, 이제 하이라이트죠. 자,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해 본 전략은요, 수능에 대한 얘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거냐면요, 탐구 영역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탐구 45%의 위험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자, 무조건 저는요, 한 3등급 정도는 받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왜 그러겠어요? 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 아, 나는 국어 3등급 무조건 맞을 수 있어, 그러면 1번 전략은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때요? 이번에 9월 모의고사 봐서 알잖아요? 어렵습니다. 네, 3등급 맞기 대부분 다 4에서 5등급 나올 거니까 지금이라도 탐구 영역 열심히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도 수능에 대한 얘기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영어는 가급적 3등급 이상을 목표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4등급이어도 괜찮아요. 4등급도 괜찮은데 3등급과 4등급 차이가 한 6점 정도 차이 나고요. 3과 5의 차이가 10점 정도 차이 나거든요. 물론 이 10점과 6점은 실기 한 급간으로 커버할 수 있겠지만 1등급, 2등급, 3등급까지는 2점밖에 마이너스가 안 돼요. 3등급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가급적이면은 원점수 70점 이상을 목표로 해서 준비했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이제 실기에 대한 이야기 드릴 텐데요. 제가 뭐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자, 바로 메디스볼 던지기였는데요. 미리미리 저 매던 훈련을 집중해서 실기에 대한 어떤 우위에 미리 올라왔으면 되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메디스볼 던지기 열심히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이제 네 번째에 대한 얘기는요. 아마 이 얘기 되게 많이 기다렸을 텐데, 실기가 정말 정말 자신 있다면 이제 체육이고요. 자, 반대쪽이면요, 나는 수능에 좀 더 자신 있다면요, 운동 건강 쪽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어요. 물론 체육과 운건의 큰 차이라면은 이제 체육은 만점도 높아요. 제 말은 이제 운건 같은 경우는 290인데 체육은 3m가 만점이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급간당 배점이 체육은 12점이고요. 운건은 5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성적이 내가 괜찮은데 일부러 내가 뭐 꼭 체육학을 가야 되는 게 아니라면 운동 건강 쪽으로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기준에 대한 부분요, 이제 400점 만점에서 내가 수능 환산 점수 기준으로 290점 정도에서 300점 정도 간다 그러면 운건을 쓰시고요. 내가 그 미만 270점, 280점 혹은 뭐 250 미만까지 떨어진다 하면요, 스과 쪽으로 지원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민중쌤 도대체 몇 등급 정도 했으면 좋을까요? 계속해서 많이 기다렸을 텐데요. 실기 상위권 표본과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하는 등급 이 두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실기 상위권이라고 한다면 저는 한 마이너스 4감 정도, 이제 48점 정도 깎인 거겠죠. 그 정도 내외라면 이 정도 등급에서 추천드리겠습니다. 국어 5에 영어 3에 탐구 3, 4 정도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3, 4가 아니라 이게 뭐 한 2등급, 실기 한 2감 정도 했다면요, 저는 솔직히 한 7등급 정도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이거 점수 계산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물론 그렇게 하면 좋은데 탐구를 좀 이렇게 2등급 맞기도 사실은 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3에서 4등급 적정으로 만들고 국어 5등급 100분위 한 45% 내 정도면 딱 좋겠다 하면 좋겠는데, 제가 스포츠 과학 쪽을 꼭 쓰고 싶은데 실기는 마이너스 6감에서 8감 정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하면 몇 등급에 쓸 수 있을까요? 탐구만 좀 더 잘했으면 좋겠어요. 45%의 위험입니다. 자, 이거 되게 큰 거거든요. 그러니까 위에는 한 100분위가 한 75% 내외일 거고, 여기는 거의 한 85에서 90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점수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한 2급간 정도는 커버가 또 가능하니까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8감 정도 됐다 하면요, 이렇게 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인천대 스과와 운건이 있는데 한 줄 평 같이 통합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 어차피 우리는 인천대 합격이다. 자, 왜 제가 이렇게 썼냐면요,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나는 체육학을 꼭 가야겠어 이런 친구들도 있겠지만 다 필요 없고요. 저는 인천대만 가는 게 합격이다 하면요, 이제 전략을 잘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강조드렸지만 체육 쪽은 실기가 매우 중요하고요. 운건 쪽은 이제 수능이 좀 더 변별력을 이제 보는 거고, 사실 체육교육과 쪽은 더 성적도 보면서 이제 실기도 잘하는 친구들 뽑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스과와 운건의 이 전략은요, 확실히 결이 다른 학과입니다. 이 점을 잘 참고하고 가셨으면 되게 좋겠고요. 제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지원에 대한 얘기도 있는데, 내가 인천대 스과가 중요할지 인천대 운건이 유리할지 잘 모르신다면 저희 지원 한번 확인해 보셔도 되게 좋겠는데요. 자, 이게 지원 이번에 이제 런칭된 우리 체육대학 전용 합격 플랫폼인데요. 이미 제가 이제 점수는 이렇게 이제 넣어놨으니까 좀 높게 돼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 찾기에서 인천대 한번 눌러볼게요. 인천대 눌러보면, 자, 이렇게 운동건강학부와 스포츠과학부라고 해서 이제 학과만 변경된 걸로 돼 있죠. 자, 뭐 점수는 안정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제가 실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제자리 멀리뛰기는 제가 한 2m 80, 그 다음에 왕복 달리기는 14초, 그 다음에 매더는 한 18m 던졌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합격률 100%로 이제 총점 899니까 이제 합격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인천대 스과 같은 경우에는요, 실기 변별력이 얼마나 높냐면 제가 좀 못했다라고 좀 해볼게요. 제멀은 한 250 뛰었고요. 20미는 뭐 미끄러져 18초 뛰었고, 자, 매더는 15m 던졌다. 자, 이렇게 하잖아요.
네, 점수 아무리 좋아도 실기 못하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14%밖에 안 돼요. 자, 14%는 어떤 뜻이냐면 대학에서 원서 접수비를 기부하고 싶다면 네, 지원하세요. 불합격입니다. 네, 불합격한다는 얘기인 거죠. 이렇게 인천대학교 내가 체육이 중요할지 운건이 중요할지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인천대학교 이제 스과를 겸해서 이제 운동건강학부까지 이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인천대학교가 사실은 이제 국립대학이면서 점점 더 인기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학교예요. 이번에 수시에서도 경쟁률만 봤을 때 물론 이제 10배수로 수시가 늘리면서 딱 경쟁률이 많이 올라간 건 있지만 그 인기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거든요. 아마 정시에도 그러한 경향들이 이어질 걸로 예상하고 있으니까 어느 때보다도 열심히 또 잘 준비해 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인천대학교 이야기 마무리 드렸고요. 좀 더 여러분들께서 목표하고 있는 대학을 분석해줘도 좋겠다라고 한다면 자, 댓글 달아주시면 또 우선순위로 또 분석 열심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